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찬양을, 하나님께 경배를 올릴 우리의 본분임을, 주의 백성임을 한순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제는 비가 오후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오늘 새벽까지도 상당히 세차게 그렇게 몰아 내리더라, 몰아치더라고요. 무섭게 쏟아지던데 오랜만에 시원하게 쏟아지는 비가 그리 싫지는 않았지만은 혹 농작물에 피해가 되진 않을까라는 걱정은 좀 했습니다. 하지만 비의 양으로 본다면 그리 많은 양은 아닌 것 같고요. 또 오늘부터 또 수도권은요, 오후부터에는 또 상당한 또 많이 더워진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 음, 참 시원한 또 비가 내려주는 것처럼 아, 우리의 심신에 또 영혼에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몸도 마음도 주님 안에 강건하십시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전도서 삼 장 십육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세상의 악과 죽음에 대한 한탄, 세상의 악과 예, 그 죽음에 대한 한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백성들은 자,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옳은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보면 십육 절에 보십시오. 십육 절에 보면 가장 정의롭고 의로운 그 재판의 자리까지도 어떻습니까? 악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공정해야 될 재판의 자리에도 악이 있다라는 것. 기가 막히죠. 그리고 정의를 행하는 곳, 정의를 행하는 곳에도 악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 사는 모든 곳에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는 권모술수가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러나 분명히 우리 알, 알아야 될 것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선과 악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정의를 행하다가, 정의를 행하다가 손해를 본다 한다면 여러분, 그 한순간 좀 어떻게 모면해 보려고 거짓으로 대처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하다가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그걸 감수할 수 있는 것, 그러면 당장은, 당장은 손해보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는 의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칭찬함이 될 것이에요.
그러나 전도서의 끝장, 끝절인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그러니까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제일 마지막 끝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은밀한 일, 모르게 한 일, 감춰져 비밀스러운 일들까지도 하나님 반드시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악인의 형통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뻐하지 마십시오. 악인들이 잘 되는 것 여러분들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본분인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으로 그렇게 선을 지키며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것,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전도자의 앞에 그 구절들의 전도자는 앞서 전도자는 앞서 구절들의 그 말했던 대로 법정에 악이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의 필요성을 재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십팔 절에 보면, 오늘 보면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시험하셔서, 하나님이 인간을 시험하셔서 그가 짐승보다 다름이 없음을, 예, 의롭지 아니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렇게 자고 그 살다가 죽어가는 것, 이거 단순히 이것만 생각한다면 짐승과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때로 우리 이런 말 있죠. 의롭지 못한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해요? 금수만 또 못하다는 말. 여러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듣도 보도 못했으니까. 예, 짐승만 또 못하다라고, 금수만 또 못하다라고. 여러분 이런 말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답게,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아니하면 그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법정에서의 악과 불의, 억울함과 학대당함을 통해 사람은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며 짐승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라는 것, 예, 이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입니까? 사람답게 생각하고 사람답게 행하니까 사람인 거지요. 이러한 깨달음은 인간과 짐승이 여러분 그저 살아가는 것만 생각한다 한다면 동일하게 호흡하다가 그저 동일한 죽음을 당할 뿐이라는 것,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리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육체, 자, 인간의 육체는 짐승의 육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육체만 놓고 본다 한다면 사람도 짐승도 똑같이 뭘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하나님이, 자, 창세기 이 장 칠 절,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것까지는 알겠지요. 생기를 그 코에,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이 사람을 뭘로, 뭘로 만들었다고요? 흙으로 만들었다고요. 근데 호흡을 그 코에 하나님이 불어 넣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창세기, 창세기, 창세기 이야기를 지금 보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만드시고 지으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흙으로 사람만 지은 게 아니란 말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들짐승들과 하늘에 나는 새들까지도 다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죽으면 어떻습니까? 죽음이 다 우리 사람이 죽을 때에 똑같아요. 예. 단순히 주검만을 본다 한다면 똑같다라는 거예요. 짐승이나 새나 우리 사람이나. 물론 오늘 보면 이십 절에 보십시오. 보면 일단 사람이나 짐승이나 어떻습니까? 모두 흙으로 지었으니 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것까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오늘 보면 예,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십시오. 인간의 혼은 자, 어디로 갑니까? 위로 올라가고, 자, 짐승의 혼은 어디로 갑니까? 땅으로 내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죠. 아래로 내려간다고요. 똑같은 생명 같아도 여러분 이거 달라요. 똑같은 생명 같아도 인간과 짐승의 최종 목적지, 최종 목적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는 간혹 이 근방에도 무슨 뭐, 예, 그 짐승들, 그 반려동물이 죽으면 장례식장 만든다고 화장터 만드는 화장 납골, 또 동물 납골장까지 만든다는 그런 사람들 있는데요. 그리고 그들을 안치하고 제사까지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짓이지요. 참 이, 이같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없어요. 성경은 성경대로 보십시오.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성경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부터 왔? 하늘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죽으면 어떻다고요? 하늘로 가요. 자, 짐승이 죽었어요. 새가 죽고 여러분들 애완동물이 죽었어요. 어디로 갑니까? 땅으로 갑니다. 어? 사람이 죽어도 땅에 묻는데요? 당연하지요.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어떤 시대와 나라와 역사를 통틀어서도 사람은 전부 다 땅에 묻었습니다. 예, 이거 하나님이 땅으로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흙으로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짐승도 흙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들도 땅으로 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예, 우리 영은 하나님 곁으로 가는 거지만 이 짐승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애완동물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은 곧 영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와 다를 바가 없어요. 오늘 전도자는 우리 인생을 하지만 동물에 비유하긴 합니다. 예, 예, 참 동물과 똑같은 존재라 다를 바가 없다. 어떨 때가 그렇다고요? 의롭지 못하게 살 때, 사람답게 살지 않을 때, 공정한 재판의 장소인데도 불구하고 불법이 난무하고 악이 있는 그러한 재판장에 있는 그러한 인간들. 오늘도 우리가 의롭지 못하고 거짓말을 하고 권모술수를 쓰고 내 배때기나 채우려고 하는 그런 욕심만 부르려는 그런 사람들이 한다면 짐승의 죽음과 다를 바가 없다. 오늘 지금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 너희가 짐승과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우리 인생을 동물에 이렇게 비유하며 죽음에 대해 얘기하고 있지만 찬양 중에도, 찬양 중에도 그런 가사가 있어요. 예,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보십시오. 온갖 죄를 저지르면서 사는 인생들. 자, 어떤 인생인지 어떻게 고백합니까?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뭐 같은? 벌레만 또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보십시오.
나 세상에 살 때 주님을 모르고 살았대요. 주님 말씀도 모르고 의도 모르고 옳은 것이 뭔지를 모르고 그렇게 살았어요. 금수만도 못하게 살았어요. 온갖 고집하며 죄를 저지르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어떻습니까? 예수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벌레만도 못한. 오늘은 짐승이라 그랬는데 이 찬양에는 더 앞으로 나아가서 뭐라고 합니까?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답게 삽시다. 더 나아가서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수 믿는 주의 백성입니다. 그렇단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도 좀 더 구분돼야 되겠죠. 예, 좀 더 다른 그러한 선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방정희 집사님이 올해 이제 팔순이셔요. 정말 삼사십 대에 아니 태어나서도 바로 죽을 줄 알았대요. 예. 그래서 제 죽는다고 그냥 치워놨대. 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데 참 제가 우리 진목교회 성도님들 다 너무 참 선하고 착하셔요. 예. 근데 특별히 방정희 집사님은 입에서 악한 말 나가는 걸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인자하시고 있는 듯 없는 듯, 예? 그렇게 선을 위해 살아가니 하나님 그 생명 책임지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생각으로는 사십을 넘기기 힘들겠다, 오십을 넘기기 힘들겠다, 환갑을 됐겠나 싶었는데 환갑이 무슨 말 칠순인지 팔순이 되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 옆에 우리 예, 김용식 권사님도 얼마나 여러 번 교통사고 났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 생명 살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데도 여러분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할렐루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이십이 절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은 전도서 삼 장의 결론 부분입니다. 이십이 절 오늘 이십이 절은 자 마지막 부분이기도 하지만 자 우리 결론 부분 함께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리야. 아멘. 여기서 자기 일이라고 그랬죠. 자기 일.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자기 일이라는 것은요, 세상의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직장의 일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면서 할 일들, 그런 것들입니다. 개인의 일상생활에 행하는 여러 가지 일들, 예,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과 은사들과 교회의 직분들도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무슨 일을 하든 즐거워하며 행하는 것.
무슨 일을 하든지 즐거워하며 행하는 것, 그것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시켜서 억지로 어거지로 하는 게 아니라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이지요. 예, 그리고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며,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하시는 것에 우리는 예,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어떠냐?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는 그의 몫이라라고 말했는데요. 무슨 일을 하든 그러니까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하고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자는 그에 맞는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에 맞는 열매가 뭐냐? 하나님이 우리가 선한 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요, 선한 것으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예. 부와 명예도 그리고 장수의 복도 주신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받아 누렸던 그 복, 우리도 그 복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는 그의 몫이라라고까지 말하고 있죠. 그건 그의, 그가 받을 만해. 그거는 그가 받을 만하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김용식 권사님이 그, 그, 뭐야, 그 간첩을 잡았대잖아요. 자기 거예요. 내 공, 공이에요. 근데 그것을 다른 이에게 돌리면서, 예, 그에게 양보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러 번 죽을 고비 넘겼지만은 살려주시지 않습니까? 아멘이십니까? <laughs> 예. 그것을 믿기에, 예, 이제껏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몫이라는 거예요. 예. 이는 그의 몫이라. 이십이 절에 그 말씀하고 있죠? 그가 받을 만하다. 받을 만하다. 오늘도 여러분들 칭찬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너는 내 눈에 너도 아, 예, 아프지 않을 그런 내 사랑하는 내 사람이야. 두고 보기도 아까운 너는 내 사람이야. 하나님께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권속들 바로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매 순간 주님의 기쁘신 뜻을 깨달아 영적 분별력이 있는 그런 오늘 하루를 살길 바랍니다. 매사에 긍정적이며 기쁘게 선을 행하며 사십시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물을 다 받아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오늘 정말 우리가 금수만도 못하다, 아버지여, 이런 말들 들을 것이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은 다시 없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이다. 진목교회 성도다. 하나님 아버지 인정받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